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갑진년 기사월에 임수일간하고 이 계수일간의 각 일주별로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기사월은 5월 5일 입하부터 해서 6월 4일 이 망종 이전까지입니다. 한창 바빠지는 시기이고 이 산과 들에는 울긋불긋 꽃이 피면서 이 활동하기 좋은 나날들입니다. 임수일간들한테 이 기사월은 천간으로는 정관이 들어오고 그리고 지지로는 편재가 절지에 놓이게 됩니다. 이 천간으로 정관이 들어오니까 일단 취준생들한테는 이 직장운이 열리는 것이고, 직장에서는 이 좀 더 할 일이 생겨나게 되고 이 책임질 일들이 들어오는 것이고, 그리고 이 승진이라든지 이 승급을 할 수도 있는 좋은 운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, 그렇지만 기토 탁임이 일어나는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임수에게 기토는 정관이지만 이 정관은 좋은 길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임수한테 이 기토는 영 달갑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본인의 맑은 물이 탁해지고 흐려지다 보니까 좀 짜증도 나게 되고 스트레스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임수한테 이 정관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좋아하면 안 됩니다. 기토는 임수한테는 자칫 이 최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기토를 맞이하는 임수는 너무 높은 이상을 꿈꾸게 되면은 좌절할 수가 있으니까 목표라든지 계획을 현실성 있게 좀 낮춰야 됩니다. 제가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십성보다는 항상 오행이 선행되어지게 되고 이 사주감명을 할 때 아무리 좋은 길신이라고 하더라도 일간인 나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기토와 임수는 둘 다가 별로일 수 있겠지만 특히나 이 임수가 더 타격을 받게 됩니다. 구독자분들께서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여명 임수일간들에게 이 기토가 정관이라고 해가지고 좋고 반듯한 남자처럼 보이고 겉은 좀 그럴듯해 보일 수가 있겠지만 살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, 그리고 내가 장밋빛 이상으로 꿈꿔왔던 미래들은 그냥 이 꿈속에서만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기토는 임수한테 이 꿈과 현실은 좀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. 한 달짜리니까 임수일간 분들은 기토월에 너무 청사진을 그리지 마시고 현실에 맞게끔 직장도 구하시고 내 키를 반키 정도는 낮추고 이 현실성 있게 구직활동을 하시고, 여명들도 나보다 너무 잘난 남자를 원하시기보다는 내 수준과 생활에 맞게끔 이 현실적인 남자를 애인으로 맞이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임수일간들은 이 포부가 크고 스케일도 큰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이 기토는 비습한 땅이라고 했습니다. 이 비습하다는 것은 무토처럼 높이를 나타내는 부분이 아니라 굳이 이 높이로 치자면은 낮을 비자를 써서 좀 낮은 위치이고, 그리고 이 기토는 현실성이 뛰어나고 이 적응력이 무토보다 좋습니다. 해서 임수한테 한편으로는 너무 큰 포부를 갖기보다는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꿈과 이상을 낮추게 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막힘 현상이 생길 수가 있겠고, 탁해지면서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, 신약한 임수일간이 이 대운이라든지 세운에서 기토대운이라고 한다면은 물은 이 쉼없이 맑게 이렇게 흘러야 되는데, 이러한 분들은 그 운때에 좀 피가 탁해지게 되고 막힐 수가 있으니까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이 심혈관 질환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임수에게 이 기토가 좋은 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현실 감각이 좀 생겨날 수가 있겠고 이 현실을 똑바로 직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사화는 이 12운성상 임수일간들에게 절지에 놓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 사화가 임수일간들에게는 이 천을귀인이기도 합니다. 이러다 보니까 후원성도 좀 있을 수가 있겠고 이 도움의 손길은 있을 수가 있겠는데, 처음에는 이 편재가 절지에 놓이다 보니까 힘들 수가 있겠지만 내가 좀 신강하고 이 식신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 재성을 좀 취하기가 용이한데, 그런데 이 사화의 지장간을 보게 되면은 이 전부 다가 이 편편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무토는 편관이고 경금은 편인이고 그리고 이 병화는 편재인데, 이러다 보니까 좀 안정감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너무 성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이래서 일을 그르칠 수가 있으니까, 그리고 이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 평정심을 유지를 하면서 이러면서 할 일을 하게 되면은 초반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수확이 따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임수일간의 각 일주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임자일주부터 보게 되면은 보기에는 이 정관과 편재가 들어오니까 뭐 상당히 좋게 보일 수가 있는데, 겁재를 깔고 있는데 이 전부 다가 이 지장간에 편편을 깔아가지고 욕심이 좀 앞설 수가 있겠고 내 고집과 주장이 더욱 강해질 수가 있는데, 해서 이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은 자칫 낭패를 볼 수가 있겠고 우울증에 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를 하시면서 지구력과 참을성을 좀 길러야 됩니다. 현금 흐름은 뭐 대체적으로 양호할 수가 있겠지만, 그렇지만 이 돈이 나갈 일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 친구라든지 지인이나 이 동료와의 관계에서 이 금전적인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시고, 그리고 좀 힘든 가운데 이 천을귀인의 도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인일주를 보게 되면은 이 편재인 사화가 고신이면서 망신살이면서 인사 형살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 배우자와의 관계와 그리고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좀 조심을 하는 게 좋겠고, 이 일로 인해서 이 마찰과 이 스트레스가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을 벌리기보다는 금전적으로는 좀 단도리를 해주는 게 좋겠고, 또한 이 배우자분하고는 가급적이면은 이 마찰과 다툼을 좀 멀리해야 되고 양보하고 이 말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센 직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쪽에 준비를 하시는 취준생들한테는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진일주를 보게 되면은 임진일주는 이 진토를 깔아가지고 수성하는 게 좋습니다. 수성하는 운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. 바라던 일들이라든지 이 추진하는 일들에 좀 지체가 생기게 되고 막힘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로 인해 가지고 심신이 좀 다운이 되고 우울해질 수가 있겠는데, 뭐 그렇다고 너무 낙심하지는 마시고 그래도 뭐 천을귀인의 도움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렵고 좀 힘든 가운데에서도 약간의 이 혜택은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낙심하지 마시고 일관성 있게 이 꾸준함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건강적으로 좀 챙기시고 이 소화가 좀 잘 안 될 수가 있겠고 속이 더부룩하고 피부 트러블도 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 건강관리도 좀 하시는 게 좋겠고, 뭐 한 달이니까 약간 수성을 하시다 보면은 무탈하게 금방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오일주를 보게 되면은 일단은 내 힘을 다 빼가는 십성들이니까 무엇보다도 특히 이 신약한 임오일주분들은 이 건강적인 측면에서 신경을 좀 쓰시고 스트레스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 심신을 단련시키고 건강관리를 잘 유지를 하시는 게 관건입니다. 그래서 이 건강이 최우선입니다. 책임감 있게 뭐 열심히 일은 하시겠지만, 그리고 물론 거기에 따른 어느 정도 이윤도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, 그런데 그것보다도 건강이 우선입니다. 그래서 이 과로할 염려가 있습니다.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들인데 이 책임감이 막중해지게 되고 일 처리는 잘할 수가 있겠지만 이 스트레스가 좀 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남녀공이 이 이성운이 들어오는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재간 쌍미격인 임오일주는 이 기토 정관이 투관이 되고 이 지장간에 병기정을 깔고 있으니까 뭐 이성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, 해서 이 바빠지면서 이성도 생기게 되니까 뭐 미혼인 분들한테는 나름 좋을 수가 있겠지만 기혼인자들은 자칫 이 바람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신일주를 보게 되면은 이 장생지를 놓은 임신일주는 나름 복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임신일주도 이 지장간이 전부 다가 편편으로 치우쳐 있는 게 좀 아쉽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호불호가 분명하고 흑백 논리에 빠질 수 있는 위험성을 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다가 월운도 그러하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더욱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사신합의 관계이니까 일적인 측면이나 이 사회적인 측면에서 변경되어지는 부분들도 좀 있을 것이고, 그걸로 인한 이 스트레스도 좀 생길 수가 있겠는데, 특히나 이 배우자하고 이 금전적인 문제로 안 좋은 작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, 뭐 어느 정도 이 금전적인 측면에서는 결과물이 주어지겠지만, 그렇지만 이 굴곡이 좀 있을 수가 있겠고 신경 쓸 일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해서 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좋습니다. 이 천을귀인도 있고 하니까 뭐 어느 정도는 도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술일주를 보게 되면은 임술일주 분들은 좀 마음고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일도 이 마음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배우자하고는 자꾸 마찰이 생기게 되고 이 감정 기복이 좀 심해지면서 본인 뜻한 바대로 흘러가지 않게 되고 자꾸 이 반대 방향으로 향하는 것 같아가지고 애로사항이 좀 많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술토를 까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이 이 수성하는 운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누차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운때에는 좀 수성을 하시고 조용히 차분하게 지내시고 이 공부를 하시고 마음을 다스리는 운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합니다. 그러다 보면은 무탈하게 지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뭐 천을귀인이라서 약간의 도움은 있을 수가 있겠고 극으로 치닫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 계수일간을 보시게 되면은 천간으로는 기토 편인이 들어오는 것이고, 그리고 지지로는 이 사화인 정재가 태지에 놓이면서 천을귀인을 달고 들어오는 것입니다. 일단 이 계수일간들에게는 할 일이 생겨나게 되고 일복이 많아지면서 책임질 일들이 생기고 거기에는 이 금전적인 결과물도 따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스트레스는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사화 지장간의 이 무토하고는 안명합을 하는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천간의 기토도 그렇고 이 지장간에서 무토하고 안명합을 하니까 계수 여명들은 뭐 남자가 들어오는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기운이 좀 강한 편이기 때문에 설레임도 생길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 스트레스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좋은 쪽은 취업을 하는 취준생들을 하고, 그리고 미혼인 여성분들일 것이고 승진 승급하는 운으로 보기도 하는데, 이 사업하는 사람들도 뭐 어느 정도 돈의 흐름이라든지 융통도 원만해질 수가 있겠지만, 이 나쁜 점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 남녀 간에 뭐 애정사의 문제라든지 또한 이 건강이 좀 나빠질 수가 있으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소진하지 마시고 이 마음의 여유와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셔야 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계축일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계축일주는 뭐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이 학문과 관련해서는 나름 괜찮을 수가 있겠고, 식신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쪽 방면으로는 좀 인정을 받게 되고 결과도 좋고 이 명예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건강관리에 좀 조심을 하시고 너무 무리하게 되면은 몸도 아프고 이 스트레스도 많이 쌓일 수가 있으니까 이 재능과 인성을 잘 활용을 하겠지만 전부 다가 내 힘을 빼가는 기운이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여유를 갖고 이 휴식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계묘일주를 보게 되면은 연운 지지에 이 진토와 월운 사화가 모두 다 공망입니다. 이 계묘일주는 이 신약사주로 들어갈 수가 있겠는데, 뭐 신강하다고 한다면 나름 괜찮겠지만 신약한 사주로 볼 때는 좀 우울해지게 되고 생각이 많아지고 의기소침해질 수가 있습니다. 몸은 좀 바빠지게 되는데 이 결실이 적을 수가 있겠고, 이러한 부분들을 해서 미리 감안을 하시는 게 좋겠고, 조급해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다 보면 이 천을귀인의 명조라서 이 천우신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 계사일주를 보게 되면은 사사병종이 되면서 이 천을귀인이 또 들어오는 것입니다. 이럴 경우 사람들이 좀 활동적이고 바쁘고 분주해질 수가 있겠고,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별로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겠고, 일에 관련해서도 뭐가 아니면은 이 도가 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그래서 좀 조급해질 수가 있고 인내심이 부족해질 수가 있겠는데, 이 마음의 여유와 그리고 이 돈과 관련해서는 이 배우자와 관련해서도 좀 구설이 따를 수가 있겠고 마찰이 좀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하는 편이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계미일주를 보게 되면은 일과 관련해서는 매우 분주해지게 되고 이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을 수가 있겠고 신경도 예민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결과는 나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이 금하고 수하고 포함된 이 신강한 사주가 좋습니다. 어찌되었든 간에 물이 좀 있어야 됩니다. 이 사화 지장 간의 경금이 있어가지고 뭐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그래도 조열한 편입니다. 해서 이 금수가 있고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너무나 내 기운이 설기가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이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계유일주를 보게 되면은 사화가 들어오면서 유금 인성이랑 이 합을 하는 관계라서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아질 수가 있겠는데, 해서 뭐 시험이라든지 합격이라든지 승진이나 공부나 학문 이런 쪽으로는 좋게 발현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서라든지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는 나름 유리하겠지만, 그렇지만 어떠한 생각이 좀 편협해질 수가 있겠고, 이 쓸데없는 생각들로 고민하게 되고 그 생각들로 좀 예민해질 수가 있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거나, 그리고 어떠한 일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잘못 판단하고 이 오류를 선택할 수가 있으니까 이 감정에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심사숙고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계해일주를 보게 되면은 일단 배우자 자리인 해수를 이 사화가 월운에서 들어오면서 충을 하는 관계이니까 이 배우자와의 마찰이라든지 다툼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 역마충이래 가지고 이동수나 변동수가 좀 발생이 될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진사라망에 진해 원진금운까지 동착이 되니까 이 수성하시는 운이라고 생각을 하시고, 그리고 이 천문성이 좀 발달되었으니까 이 종교라든지 철학이나 이 학문 쪽으로는 좀 좋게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평소에 계획했던 일들이 이 실행이 좀 될 수가 있겠는데, 그런데 감정에 치우치시면 안 됩니다. 이상으로 이 기사월 임수 계수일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너무 제 얘기에 마음의 동요가 되지 마시고 이 참고사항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임수 계수 일간 분들도 무탈하게 이 한 달 동안 좀 잘 지내시고 좋은 일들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